안녕하세요. 벨라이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. 엄마 걱정 기홍도 열무 30단을 이고 시장하게 한 우리 엄마 안 오시네 해는 시든지 오래 나는 찬밥처럼 방에 담겨 아무리 천천히 숙제를 해도 엄마 안 오시네. 배추잎 같은 발소리 타박 타박 안 들리네. 어둡고 무서워 금간 창 틈으로 고요히 빗소리 빈 방에 혼자 엎드려 훌쩍거리던. 아주 먼 옛날, 지금도 눈시울을 뜨겁게 하는 그 시절, 내 유년의 윗목.